본 영상에서는 다수의 티모를 찢는 영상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기뻐하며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씨입니다. 오늘은 어, 요즘에 top에 티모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애니비아로 top 티모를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top 티모의 경우는 이제 어, 애니비아보다 자기가 센 줄 알고 싸움을 걸어오는데 이렇게 싸움을 겁니다. 하지만 애니비아가 결코 맞들을 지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티모가 플래시랑 점화까지 뺐네요. 이러면은 이제 몇 번의 딜교로 이렇게 쉽게 킬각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 이거는 좀 더 라인을 압박하기 위해서 이 스킬을 이 레벨을 찍어주고요. 이 스킬을 던져서 최대한 티모와 딜교를 해주도록.
안녕하세요.
아, 정글 차이.
이건 기회야.
오, 리신. 그래도 뒤늦게라도 리신이 와줬네요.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한번 어 근데 어 그걸 들어 뭐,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티모는 제가 이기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닐 것 같고요. Q를 맞추고 감전 딜교를 이렇게 살짝 하는데도 엄청난 딜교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이거는 제가 육 렙을 찍어서 잡았는데요. 어, 녹턴이 또 왔네요. 어, 괜찮습니다. 우리 팀 리신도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녹턴을 리신이 잡아줄 거라고 믿고 있는데 어, 그림이 조금
음, 음.
티모가 말렸으니까 이거 제가 캐리한다고 팀원에게 믿음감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티모는 이게 적극적으로 벽을 세우고, 오, 녹턴, 녹턴, 녹턴. 이제 티모는 제 사정거리 안에만 들어오면은 간단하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궁 장판 위에서 E만 맞춰도 티모가 물몸이기 때문에 쉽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라인 한 라인 통째로 티모가 푸시를 했는데요. 이거 프리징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티모가 들어오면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딘가 사라졌네요. 돌아오는 즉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때마침 보이네요. 만년서리가 나와서 이제 간단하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이제 티모가 이제 저를 만나면 죽는다는 걸 알았는지 이제 다른 데 놀러 다니고 있는데요. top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트페랑 사 렙 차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녹였습니다. 네, 이제 bottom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무가 나타났는데 괜찮습니다. 이제 조금 탱탱해서 죽진 않네요. 네, 럭스는 Q랑 E만 맞춰도 죽을 정도로 제가 상당히 성장을 잘했고요. 아무무가 딜이 없어가지고 저를 잡아내지는 못하는 그림입니다. 리신이 상당히 잘했는데요. 아, 근데 저건 좀 아쉽다. 까비. 이즈리얼이 리신이 궁 한번 실수한 걸로 뭐라고 하네요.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항상 완벽합니까? 아무래도 인터넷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말을 좀, 어, 험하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올바른 언어 사용으로 보다 이제 쾌적하고 좋은 인터넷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항상 매너 채팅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Hmm. Hmm.
까비요. 일단 녹턴은 잡아냈습니다. 네, 상당히 아깝네요. 정글이 이제 순간 실수했다고 하네요. 네, 그럴 수 있죠. 아, 매너 채팅을 했을 뿐인데 이제 팀원들이 상당히 화가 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매너 채팅합시다. 한타가 열렸는데요. 이제 무난하게, 어, 엄청난 성장 차이로 게임을 터트리는 모습입니다. 이 한 방에 팔백 딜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감전에 이만 터트려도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판입니다. 또 어김없이 티모들 특징인가 봅니다. 예, 일 렙부터 나와가지고 적극적으로 딜교를 하는데요. 분명 저는 이제 패시브가 있지만은 대부분 티모들이 저를 잡으려고 급발진을 할 것 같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예상이 돼요. 그래서 보호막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실수로 보호막을 들긴 했는데 실수로 든 만큼 어, 활용을 해야겠죠. 이제 아까 티모가 이제 점멸이 빠진 스노우볼을 이용해서 라인전에 유리하게 가져왔고요. 그대로 킬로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보호막 대기 잘했다. 이거 오, 어, 우리 팀 정글이 어 괜찮습니다. 티모를 제가 잡아내면 되니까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그부도 있네요. 괜찮아요. 이 르블랑이 빠르게 합류를 해준 덕분에 큰 이득을 보는 상황입니다. 아, 근데 이 하, 버섯 진짜 이거 너무 짜증이 나네요. 이게 애니비아 평타가 너무 아 구려요 너무. 버섯 좀 없앨 수 있게 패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티모가 안 보여서 라인을 빡세게 밀고 있는데 티모가 저를 잡으러 오네요. 못 오게 한번 막아주고요. 이제 빼는 척 Q를 한 번 더 날려준 다음에 보호막을 켜서 안정적으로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이제는 만년서리가 나와서 이렇게 딜교를 대충 걸어놓고 어, 제가 분명 실수를 했지만 티모 반피 이상 까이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한 번 더 딜교를 걸어줘서 강력하게 deny를 시켜줍니다. 저는 이 스노우볼로 타워까지 한 번에 밀어넣고요. 티모랑은 씨에스 차이가 두 배 가까이 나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타워가 없는 티모는 이제 도망칠 곳이 없죠. Q와 만년서리로 속박을 걸어주고 쉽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탈론님 블루 감사합니다. 티모가 방금 죽고 라인에 복귀했는데요. 한 번 더 잡아주겠습니다. 만년서리를 명중시키진 못했지만 그래도 딜이 강력해서 잡아냈습니다. 그부도 쉽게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이건 약간 유도를 했는데 말파 궁 들어오게끔 조냐가 있으니까 한번 버텨보려고 해봤습니다. 어, 네. 결과가 좋게 끝나서 다행이네요. 네, 마지막으로 티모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에 돌아왔는데 티모는 오 분째 leveling을 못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면 죽어야 되거든요.
top이 티모인가? 근데 triple kill을 먹었어요?
예.
네, 또 티모를 만났습니다.
어,
이번 티모는 인베가 폭망했기 때문에 무려 인베에서 삼 kill 삼 어시를 먹은 비싼 티모입니다.
와, 지팡이.
선 이 렙을 찍어주고요. 선 이 렙을 기반으로 매몰차게 딜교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일삼 그 어. 예.
씨에스도 못 치게 거리 재면서 씨에스 먹으러 올 때 Q를 맞추고 점화를 걸면 꽤 잡을 수 있습니다. minion 사이에서 이제 Q를 한 대만 맞아도 이렇게 개피가 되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왠지 kill각일 것 같아가지고 걸었는데요. 점멸을 뺐네요. leveling도 딸리는 티모 한 번 더 deny를 시켜주고요. 아직 leveling도 못하고 이제 다시 또 돌아온 티모를 잡아줌으로써 확실하게 top은 끝났습니다. 이젠 라인에 복귀해서 이렇게 대충만 걸어도 티모가 개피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벽 cool이 돌면은 티모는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년서리가 나왔습니다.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티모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예.
티모가 한동안 안 보이니 여기서 한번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아쉽게도 Q를 맞추진 못했지만 만년서리와 점화로 잡아주었습니다. 일단은 티모가 버섯을 좀 많이 깐 것 같아가지고 아우, 어우 극혐 진짜. 이제는 뭐 대충 싸워도 이길 것 같죠? 벽을 쳐서 도망가는 도주 경로로 만년서리와 Q, 그리고 따라가서 E로 마무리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제는 티모 레벨이 멈춰있네요. 한 번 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영리한데? mid에서 한타가 열렸네요. 네, 아지르가 궁을 기가 막히게 써주고 제가 그 위에다가 어, 궁도 기가 막히게 깔아서 이제 이거는 절대로 질 수가 없는 싸움이 됐습니다. 따라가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어, 제가 잘못 걸려가지고 요네랑 쓰레쉬가 저를 물러왔습니다.
아, 미친.
근데 이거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제가 갇혀버린 상황입니다. 집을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가진 못했고요. 그래서 일단 만년서리와 조냐로 버팅겨보는 중입니다. 하지만 빠르게 백업을 가진 우리 팀이 상황을 마무리해주고요. 그대로 이십 분도 안 됐는데 서렌을 받아 게임을 승리했습니다.